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백마지기라는 데서 이제 구경을 좀 하고 지금 집으로 가려고 출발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다 비포장 길이라 조금 울퉁불퉁하네요. 길이 좀 안 좋은 편이고 조금 더 내려가면 포장이 되어 있는 길이 나오긴 합니다. 일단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풍력발전소가 발전기? 풍력발전기가 보이고 지금 내리막길 가고 있는데 되게 멋있어요. 풍경이. 저 위에서 바라보는 것도 괜찮았는데 내려가면서 이렇게 차에서 타면서 구경하는 것도 괜찮네요. 굉장히 전망이 좋습니다.
약 400m 앞 청운산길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한 번쯤 놀러 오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8월달쯤인가? 8월달에는 막 되게 은하수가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언제인지 정확히 시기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마 8월달쯤에 다시 한번 올까 생각 중입니다. 네, 일단 오늘은 530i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을 사게 된 이유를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은 제가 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3 시리즈를 사려고 마음먹었는데 3 시리즈가 디자인도 이쁘고 신형이기도 하고 내부 인테리어도 되게 이쁘고, 일단은 330i를 보고 있었는데 420d를 탔었어요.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디젤이기도 하고 출력도 좀 낮고 하니까 조금 심심했는데 약간 출력을 조금 높여서 한 250마력 정도 되는 330이나 이 정도에 사야겠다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
일단은 330을 시승을 해봤는데 처음에 나가는 그 느낌이 되게 답답하더라고요. 뭔가 되게 고구마를 먹은 듯한 느낌. 그 하나 때문에 그냥 패스했어요. 5 시리즈를 봤는데 520i도 괜찮긴 되게 시승도 해봤어요. 520i도 괜찮았고 530i도 당연히 괜찮고, 530i는 좀 출력이 당연히 좋으니까 그거에 좀 더 끌려서 옵션도 좀 많고 가격은 당연히 좀 더 비싸지만 그래서 530i로 넘어오게 됐는데 좀 3 시리즈보다는 조금 약간 아저씨 같은 느낌이 있죠. 개인적으로는 디자인만 보면 3 시리즈인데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도 일단 5 시리즈도 뭐 디자인이 나쁘지 않으니까 내부도 뭐 나쁘지 않고, 일단은 5 시리즈가 약간 F바디랑 지금 G바디랑 약간 뭔가 섞인 느낌이잖아요. F바디의 그런 DNA들이 조금씩 오면서 G바디를 섞은, G바디의 그 베이스로 이렇게 바탕으로 그 설계가 된 건데, 뭐 나쁘지 않아요. 디자인도 조금 꼰대 같은 느낌은 좀 있긴 하지만, 아무튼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뭐 장점이라고 말하면은 뭐 주행 질감 같은 것도 되게 탄탄하고 M 패키지 후륜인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코너를 틀 때 보면 그 좌측으로 좌회전을 할 때 보면 오른쪽 뒷바퀴에서 되게 좀 강하게 버텨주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 안정감 있게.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게 되면 왼쪽 뒷바퀴에서 되게 뭔가 딱 받치고 있다는 느낌이, 그립감이 확 되게 단단하게 들어오고요. 뭐 나머지 약간 컴포트한 면도 가져가면서 되게 단단함이 있어요. 좀 대체적으로 좀 뒷바퀴에서 좀 단단함이 많이 느껴지는데, 아무튼 좋고요. 고속주행에서도 한 180, 190, 200에서도 그렇게 막 불안하지도 않고, 안정감이랑은 조금 먼데 안정감은 있어요. 안정감이 있는데 뭐 벤츠처럼 그런 안정감은 아니고, 뭔가 되게 바퀴들이 전체적으로 뭔가 이런 느낌? <laughs> 이게 각 바퀴들의 느낌이 다 느껴지는데, 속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뭔가 각 바퀴들이 나한테 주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게 나 일 잘하고 있어요. 나 내 오른쪽 뭐 앞바퀴, 오른쪽 뒷바퀴, 뭐 왼쪽 바퀴들, 여러 가지 바퀴들이 각자들이 막 자기 일 잘하고 있다고 막 말을 하는 것 같아요. 뭐 그런 느낌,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그리고 뭐 저속대도 뭐 당연히 부드럽고요. 부들부들하고, 일단 가솔린, 전에 디젤 탈 때 그런 걸 못 느꼈는데 가솔린 탈 때는 되게 빠릿빠릿한 느낌이, 와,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되게 느낌이 되게 좋아서 막 계속 좀 더 막 밟고 싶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아무튼 되게 재밌습니다. 고요.
그리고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저는 5 시리즈가 그 예전 그 260 때 그 디자인 있잖아요. 그 5 시리즈 디자인, 260 그 디자인을 되게 좋아했는데, 지금 세대, 그러니까 G30 지금 세대에서 약간 뭔가 그 느낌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나요. 입이 이렇게 아래 범퍼 그 입 모양 같은 게 널찍하게 딱 벌어져 있고 그런 게 디자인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저는. 그래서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너무 좋고, 저는 내부 디자인이 다른 차들 BMW, 아우디 여러 차량들이 있겠지만 BMW 내부가 저는 제일 좋더라고요. 제일 깔끔하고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개인적으로는 벤츠 내부를 제일 싫어해요. 나머지 아우디 내부도 좋고 아우디 디자인도 되게 좋은데, 요번 세대 아우디는 조금 겉에가 뒷면 A6 뒤에가 조금 약간 조금 아쉽긴 한데, 대체적으로 보면 아우디가 제일 이쁜 것 같긴 해요. 겉모습은. 디자인은 이렇게 당연히 자기 개인 취향이니까 이 BMW 제가 산 530 디자인이 되게 이쁘다, 귀엽다. 앞모습은 되게 귀엽고 뒷모습은 테일라이트가 되게 약간 두툼한 느낌이에요. 약간 남성다운 느낌? 그리고 아래 범퍼 하단에 보면 머플러라든가 이런 것도 되게 스포티하게 되게 잘 돼 있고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단점을 말씀드리면 제일 조금 아쉬운 게 휠 사이즈예요. 휠 사이즈. 일단은 이제 M팩 19년식에서 19인치 휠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나오는데 18인치로 나왔으면 조금 더 좋지 않았을까. 19인치가 되면서 약간 멋을 가져가긴 했지만 연비라든가 나가는 느낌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조금 손해보는 것들이 많잖아요. 뼈를 내주고 살을 취한 느낌? <laughs> 살을 내주고 뼈를 취해야 되는데 이게 약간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18인치로 나왔으면 좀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뒷바퀴가 되게 탱탱거려요. 뒷바퀴가 다른 리뷰어들 보면 링크들이 다 쇠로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오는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방지턱 넘을 때 보면 가끔은 되게 불쾌한 느낌이 올라올 때가 많습니다. 방지턱 넘을 때. 거의 대부분의 방지턱은 그렇진 않은데 가끔가다 그런 느낌이 나는 약간 높은 방지턱이 있어요. 가끔가다 그런 느낌이 나고, 그리고 전에는 디젤을 탔는데 지금 가솔린 타잖아요. 그래서 연비가 거의 2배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거의 체감상. 그러니까 금액에 대비해서 주유비가 한 2배가 들어가지 않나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되게 만족해요. 저는 좀 차를 고를 때 보면 BMW 아니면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냥 모닝을 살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극단적이죠, 좀. 처음에는 스파크를 보러 갔는데 4년 동안 무이자 이렇게 하더라고요. 4년 동안. 4년 동안 무이자 할부 해가지고 한 달에 30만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1400, 1500 그 정도에 되는 차량을 샀을 때. 근데 BMW 이거 530 당연히 좀 거치도 하고 처음에 선납금도 내고 이런 게 있겠지만 일단 당장 나가는 부담은 좀 적은 편이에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700m 앞 청봉산길 방면 좌측 방향입니다.
한 달에 60만원 정도 되니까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큰 부담이라고 해야 되나? 스파크가 30만원인데 BMW 60만원이야. 일단 당장 나가는 돈이 2배긴 하지만 차가 극과 극이잖아요, 솔직히. 안전성이라든가 출력이라든가 모든 걸 다 따져도 차라리 좀 더 돈을 좀 더 주고 좋은 걸 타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해서 BMW가 아니면 그냥 아무거나 똥차는 뭐든지 BMW 그 정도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약 400m 앞 청봉산길 방면 좌측 방향입니다.
맞다. 그리고 자율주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자율주행은 대체적으로 일단은 막힐 때, 그 다음에 고속화도로, 그 두 가지 빼고는 나머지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조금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막힐 때 그냥 저도 막힐 때 많이 쓰죠. 그리고 고속화도로 갈 때 자유로라든가 그냥 일직선을 쭉 가는 게 고속도로 그런 때만 쓰고, 시내에서는 거의 쓸 일이 없어요. 쓰면 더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비가 올 때 밤이나 낮이나 다 대체적으로 잘 되는 느낌이에요. 잘 되고, 그리고 일단은 BMW가 보면 차선을 유지하는 것도 있겠지만 차선보다는 차들이 가까울 때 보면 차들을 먼저 인식해요. 그러니까 양측에 있는 차들이랑 내 앞에 있는 차들, 그걸 판단을 해서 내 앞차를 기준으로 따라가요, 길을. 만약에 차선이 약간 인식이 안 된다, 그럼 앞차만 따라가요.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차라리 그렇게 차선을 찾지 못할 때 차선을 되게 자주 시내 구간에서 키면은 자주 이렇게 차선을 못 찾아요. 그래서 앞차를 따라가는 게 되게 좋은 세팅 같다, 세팅을 잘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이런 이 반자율 주행은 일단 있으면 좋긴 한데 없어도 무방하다. 개인적으로 그런데 있으면 좋긴 좋죠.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일단은 BMW의 특징이라고 하면 재밌는 핸들링인데, 지금 제 차에는 사계절 타이어가 껴져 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전에 그 여름용 타이어 꼈을 때 그 예리함이 약간은 둔한 느낌이 있어요. 한 20% 정도? 그게 타이어를 여름용으로 바꾸면은 아마 되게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사계절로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름용을 끼게 되면 겨울이 또 문제잖아요. 엑스드라이브를 끼고 여름용 타이어를 끼고 겨울에 이렇게 운행을 하시는 분도 많은데, 그렇게 되면 좀 천천히만 타면 웬만한 데는 전혀 문제 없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저도 전에 그렇게 탔으니까 엑스드라이브가 있으면 장점? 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거는 사신 분의 판단에 맡기고요. 저는 후륜을 더 추천하긴 해요. 후륜을 더 추천하고, 그리고 눈 올 때라든가 이럴 때 보면 거의 눈 오는 날이 이게 맞닥뜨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운행을 해봐도 그냥 후륜을 사시고 좀 더 재밌게 운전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사계절 타이어로 계속 운행을 해도 괜찮은 것 같고요. 여름용, 겨울용 이게 따로따로 구매하셔서 운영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 530i 제일 끝물인데 할인이 많으니까 많을 때 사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페이스리프트가 나오긴 하는데 페이스리프트 보면 좀 당연히 배가 아프겠죠. 당연히 페이스리프트가 더 이쁠 테고 더 멋있고 그냥 상품성을 키운 다음에 나올 테니까. 그게 아니면 페이스리프트를 할 이유가 없죠. 전 개인적으로 페이스리프트를 사는 것을 권장은 드려요. 근데 좀 기다려, 만약에 할인을 받고 살려고 하시면 조금 많이 기다려야겠죠.
약 700m 앞 청곡산 1길 방면 우회전입니다.
네, 오늘은 530i를 타고 느낀 점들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것들이 느낀 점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으면 다시 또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
약 400m.